키도 크고 날씬하고 몸매도 좋고 춤도 잘 추고 연기도 잘하며 주말 연속극 흥행의 주인공 유이. 지금부터 오늘의 주인공 유이에 대해 알아보자. 충청북도 청주시 성안동에서 태어났다. 어릴 때 인천광역시로 이사하여 청주 시절 기억은 없고 인천에서 초중고를 나왔다. 천구백팔십팔 년 사월 구일생이며 키 백칠십삼 센티미터, 몸무게 오십 킬로그램이고 혈액형은 O형, 발 사이즈는 이백사십 밀리미터이다. 엠비티아이는 이엔에프제이이다. 본명은 김유진이고 인천체고를 거쳐 성균관 예술대 연기예술학 학사로 졸업하였다. 가족은 아버지, 어머니, 언니가 있으며 가족이 체육인 집안이다. 프로필에도 나오듯이 체육고등학교 출신으로 본래는 수영선수였다고 하며 중학교 시절 키가 확 컸다고 한다. 학창시절에는 조용히 댄스 스포츠와 수영을 하던 학생이었다고 한다. 어렸을 때 꿈은 체육교사였다고 한다. 연예계에 대해 잘 알거나 가수를 체계적으로 준비해온 게 아니라 단지 무대에 대한 환상만 가지고 가수로 진로를 바꿨다고 한다. 연기에 관심이 많았고 하고 싶다가 아니라 할 수 있을 것 같은 근거 없는 자신감 같은 게 있었다고 한다. 에프터스쿨이 Diva 활동 때 합류한 신입생이며 이천구 년 자신의 생일인 사월 구일에 있었던 엠 카운트다운 무대가 데뷔 무대였다. 데뷔하자마자 꿀벅지라는 수식어와 함께 급격하게 뜨면서 덩달아 에프터스쿨의 인지도도 상승하게 되었다. 친화력이 좋은 편이다. 대릴 남편 오작두 촬영 당시 몸을 사리지 않고 액션 연기를 하는 유이를 보고 김강우가 스태프를 통해서 그렇게 하면 다치니 조심히 하라고 전달하자 직접 찾아가 선배님, 그럼 어떻게 하면 됩니까? 좀 알려주세요 말하며 친해졌다고 한다. 본인을 이렇게 편하게 대하는 후배는 유이가 처음이었다고 한다. 이요원과의 에피소드도 있는데 불야성 촬영 당시 낯을 가리는 이요원의 옷을 만져보거나 머리를 직접 빗겨주는 등 다가가기 위한 노력을 했다고 한다. 그 결과 이요원의 가족여행에도 함께 가고 야구 직관도 가는 등 현재도 가깝게 지낸다고 한다. 작품이 끝나면 동료 배우들과 여행을 다녀오는 편이라고 한다. 씻는 것을 즐기지 않는다는 주변인들의 증언이 있었다. 에프터스쿨 숙소 생활 때 보통 언니들부터 씻곤 했는데 매번 나나보고 먼저 씻으라고 하고 이후 유이 본인은 씻었는지 확인할 수가 없다고 본인이 씻으러 들어갈 때는 나 씻는다 크게 말한다고 한다. 그러면 멤버들이 유이 언니 씻는다 며 응원해줬다고 한다. 이뿐만이 아니라 전효성은 유이가 오소녀 숙소 생활 때 잘 씻지 않았다고 폭로했다. 어릴 때 수영을 하면서 물에 있었던 시간이 많아서 그 영향으로 추정하는 팬들도 있다. 이천구 년 데뷔한 지 얼마 되지 않아 엠비씨 드라마 선덕여왕의 단역으로 출연했다. 어른 미실이 고현정이고 아역 미실이 유이다. 동그란 얼굴과 큰 눈 때문인지 고현정과 닮았다는 이야기도 많았고 실제로 캐스팅이 된 이유도 고현정과 닮았기 때문이라고 한다. 첫 사극 출연이었으며 대사 한마디 없이 빗속에서 울고 웃고 뛰는 연기를 하였다. 이후 많은 주말 연속극에 출연하며 연기에 대한 커리어를 쌓아갔다고 한다. 매운 음식을 엄청나게 좋아한다고 한다. 회를 먹을 때 불닭소스를 아낌없이 찍어 먹는 모습을 보여줬고 아침 식사를 할 때 샌드위치, 치킨 너겟에 불닭소스를 찍어 먹었다. 고기나 회에도 항상 찍어 먹는다고 한다. 떡볶이도 늘 맵기 최고 단계로 먹는다고 밝히기도 했다. 이 매운 걸 좋아하는 것 덕분에 몸이 안 좋아서 한의원에 갔는데 매운 음식을 끊으라고 해서 그 한의원을 끊었다고 한다.